안녕하세요. 쭌쭌티비 넘버원 쭌쭈니티비의 쭌쭈닙니다. 오늘은 이글, 오늘은 정글에서 살아남기 마루의 어드벤쳐 이그라스 대전을 해볼까 하는데요. 쭌쭌 아빠를 인사드리게 하죠.
안녕하세요. 쭌쭌 아빠입니다.
자, 스타트하기 전에 어, 벌써 스타트 됐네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카이 캐릭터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물왕도마뱀으로 한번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흑표범.
물왕도마뱀 대 흑표범 대결입니다.
위험한 덤블링.
검은 으르렁. 아!
오, 에너지 많이 깎였는데요. 살짝. 꼬리 채찍 연타. 어, 또 막아냈어요.
흑표범 공격 성공.
의자 박치기.
그림자 할퀴기.
와우, 흑표범 완전 충격받았어요.
검은 으르렁.
오, 지금 에너지가 비슷해요. 위험합니다. 엄청 굴리기.
꼬리 채찍. 우와!
위험한 덤블링.
흑표의 어금니.
흑표범 어금니죠. 위험한 덤블링.
흑표의 어금니. 지금 물왕도마뱀 위험합니다.
영 덤.
그림자 기습. 우와!
우와, 첫 번째 라운드도 져버렸어요.
부활을 할까요? 아니면 캐릭터를 바꿔볼까요?
캐릭터를 바꿔봐야죠.
그럼 캐릭터를 한번 바꿔봅시다.
이번에는 바다 악어로 해보겠습니다. 바다 악어 대 흑표범. 흑표범이 또 나오네요.
흑표의 어금니.
치명적인 흑
앙.
흔들어 뜯기.
검은 전사의 외침.
소금 맛의 이빨!
와, 바다가 엄청나네요. 검은 전사의 외침.
염파의 돌진! 다시 염파의 돌진!
웁스 나오고요.
힐 뒤집기!
꼬리 채찍. 확.
지금 에너지가 비슷해질라요. 치명적인 꼬리!
그림자 기습. 야. 역전입니다. 역전. 에너지 역전됐습니다.
흔들어 뜯기!
흑표의 어금니.
오, 퍼펙트!
그림자 기습.
어, 어, 퍼펙트.
우와.
오케이!
한 방에.
끝!
우와, 대단한 바다악어입니다.
자, 다음 상대, 아틀라스 비틀!
장수풍뎅입니다.
아틀라스, 줄여서 아틀라스 장수풍뎅이. 아니, 줄여서 아틀라스 비틀이에요.
아, 영어 이름이 비틀이군요.
줄여서, 줄여서 하는 말을 한 겁니다.
몰라서 죄송합니다.
흔들어 뜯기.
단기 돌진.
소금 맛의 이빨!
풍뎅이 던지기. 옵스.
다시 흔들어 뜯기.
갑충 강습.
각, 강축 기슴이에요. 각,
단기 돌진.
으, 염파의 돌진.
우와.
돌진하고 꼬리로 한 방 때려주고.
고주파 발사. 우. <laughs>
자, 다음, 다음 공격. 소금 맛의 이빨!
갑충 발사. 푹. 오, 역시나 또 강력하게 한방 바다악어 대단합니다. 이 라운드도 승리.
승리. 자, 다음 라운드. 오랑우탄.
오랑우탄.
치명적인 꼬리.
둥치 부수기. 파.
와우, 땅이 갈라질 정도예요. 소금 맛의 이빨.
태산 던지기. 웁스. 산사태 돌진.
소금 맛.
후. 바다악어 선수 지금 한 대도 못 때렸습니다. 말뚝박기 세 방 날라갑니다.
흔들어 뜯기.
팍, 팍, 팍.
와우.
연파의 돌진! 이번엔
둥지 부수기 피하면서 바다악어 선수 공격 성공.
수. 와우, 에너지 절반 정도 깎였어요.
Oops.
절반 정도 깎였어요. 헬주지기
Oops.
흔들어 뜯기!
오, 옆구리를 크게 물었어요.
소금 맛의 이빨!
둥치 부수기. 와. 우와, 이번에도 한방인가요?
자, 다, 삼 라운드도 승리!
승리! 도마뱀이 나오네요.
자, 자, 다음 상대. 바다거대
도마뱀입니다.
물왕도마뱀. 치명적인 꼬리!
꼬리치기. 오, 꼬리는 도마뱀이 더 세네요. 꼬리 감아 맵치기.
연파의 돌진!
꼬리 채찍 연타.
어.
Oops.
연파의 돌진!
위험한 덤블링.
흔들어 뜯기!
온몸 박치기. 이빨을 피하면서 박치기 성공.
소금 맛의 이빨!
Oops.
다시 소금 맛의 이빨!
꼬리치기.
소금 맛의 이빨! 다시 소금 맛의 이빨!
꼬리 채찍 연타.
흔들어 뜯기! 아니, 소금 맛의 이빨 하고, 그 다음 또 소금 맛의 이빨.
몸통 굴리기.
오, 지금,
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지금 에너지가 비슷해질라요. 오, 다 끝난 거 아닌가? 아, 여기
위험한 덤블링. 와, 눈곱만큼 차이로 바다악어 선수 승리.
승리. 자, 다음 라운드 청란. 치명적인 꼬리.
청색 번개. 청색 투창.
치명적인 꼬리.
와, 같이 공격하는데도 청란 선수가 에너지가 더 많이 깎입니다 지금.
치명적인 꼬리. 오, 지금 에너지 비슷해요.
둘 다 위험해요.
청색 투창.
흔들어 뜯기. 오, 지금 청란 막한. 소금맛의 이빨.
청색 투창. 모릅니다. 이 경기 끝까지 봐야 돼요.
헬 뒤집기. 오케이.
와, 뒤집기 승리.
자, 다음 라운드. 자,
와, 오 연승입니다. 여섯 번째 라운드 천상갑 나옵니다.
치명적인 꼬리.
철갑 강타. 오,
몸을 둘둘 말아서 위에 있다가 점프해서 강타하는 겁니다.
철갑 강타 두 번째도 성공.
소금 맛의 이빨.
읍스!
연파의 돌진.
피하면서
연파의 돌진 성공!
성공.
연파의 돌진. 이번에는 퍼펙트라서 많이 깎일지도 몰라요.
와, 정말 많이 깎였네요.
와우.
저거 한 번만 더 당하면 끝날 수도 있겠어요. 철갑 물어뜯기.
연파의 돌진!
읍스!
흔들어 뜯기. 오, 이제 거의 막판이 될 거.
와, 물어뜯기 천상갑이 이깁니다.
소금 맛의 이빨!
철갑 강타.
소금 맛의 이빨.
읍스!
헬 뒤집기. 오, 끝!
와, 대단합니다.
여섯 번째 라운드도 승리!
승리!
자, 다음 라운드. 어스타이거. 어스타이거 대 바다악어.
어스타이거 선수, 호랑이도 아니면서 타이거라는 이름을 쓰네요.
어. 정글에서 살아남기 때부터 원래 바, 원래 어스타이거였어요.
그물 투척!
헬 뒤집기.
오, 어스타이거 선수 강력합니다.
소금 맛의 이빨.
거미줄 던지기. 오, 피했나요?
소금 맛의 이빨.
거미줄 던지기.
다시 소금 맛의 이빨.
오, 반격하는 바다악어 선수입니다.
다시 소금맛의 이빨.
Oops!
Oops. 소금맛의 이빨.
Oops!
Oops.
<laughs>
소금맛의 이빨.
거미줄 던지기.
어, 퍼펙트.
아,
퍼, 퍼펙트. 오, 에너지 많이 깎였어요.
거미줄 던지기가 성공을 자꾸 실패하는데도, 성공하지 않는데도 계속
소금맛의 이빨! 어, 이제 거의 막판이에요, 오스타이거.
거미줄 공격이 약한데도 자꾸 저걸 쓰고 있는 거죠.
소금맛의 이빨.
Oops!
Oops. 소금맛의 이빨.
호박 돌진. Oops!
연파의 돌진. 어, Oops.
Oops!
헬 뒤집기.
그물 투척.
끝! 어, 아니네요.
아, 자꾸 그물을 쓰는 거죠.
연파의 돌진.
이번엔 성공.
헬 뒤집기.
거미줄 발사.
치명적인 꼬리.
오, 이번엔 강력합니다.
소금맛의 이빨. 끝!
멍석말이.
오케이, 끝!
돌아가지 않는 바다악어. 어스타이거 집으로 날아갑니다. 승리!
칠 라운드 승리.
칠 연승입니다. 정말 대단한 바다악어네요.
소금맛의 이빨.
정갈 독침,
독침 한방. 치명적인 꼬리!
정갈 뒤집기,
치명적인 꼬리.
집게 누르기,
소금맛의 이빨.
독침 난무, 업!
소금맛의 이빨.
날카로운 독침,
바닥 슬기.
정갈 뒤집기.
빗자루는 없, 빗자루는 없어도 꼬리로 대신 쓰는 거예요.
어, 꼬리에 빗자루가 달렸나요?
오, 이제 거의 막판! 이제 거의 막판이!
정갈 뒤집기. 아, 정갈 뒤집기 했는데 정갈이 뒤집어졌습니다.
끝!
하하하하하.
<laughs> 구 라운드.
아, 연속 팔 연승입니다. 정말 대단한 바다, 바다악어 선수예요.
연파의 돌진.
그래도 뿔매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
그건 그렇죠.
창공의 왕!
그건 그렇죠.
와, 에너지가 반이 깎였습니다. 창공의 왕!
와우, 한 대도 못 때렸어요. 소금맛의 이빨.
Oops!
깍꿍 물기.
완전 제압! 우와, 완전 제압되었네요. 구 라운드에서 바다악어 선수 첫 번째 부활을 시도합니다.
부활은 세 번까지만 가능해요.
연파의 돌진!
연파의 돌진.
어, 이번엔 처음부터 성공합니다.
연파의 돌진.
이 단 회오리로.
연파의 돌진.
와, 창공의 왕 대단한 공격입니다.
오. 흔들어 뜯기.
콕 찍기, 콕. 와, 에너지가
소금맛의 이빨.
이 단 회오리.
다시 소금맛의
창공의 왕. 와, 정말 대단한 뿔매 선수. 두 번째도 가볍게 이겨버리는군요. 부활 두 번째 시도하는 바다악어 선수.
연파의 돌진.
완전 제압.
연파의 돌진.
창공의 왕.
치명적인 꼬리. 자기는 비상도 아니면서 비상찍기를 쓰네요. 흔들어 뜯기. 지금은 소금맛의 이빨!
낚아채기. 아, 소금맛의 이빨이 정말 소금맛일까요?
바닥 쓸기.
Oops.
읍스. 소금맛의 이빨.
Oops.
헬 뒤집기.
Oops.
왜 계속 없을까요?
연파의 돌진.
비상 찍기.
오, 이제 거의 마카니 뿔매.
승산이 있습니다. 바다악어 선수 집중해야 돼요. 마지막까지. 이 단 회오리 공격하는 뿔매 선수.
치명적인 꼬리.
창궁의 왕! 이 끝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돼요. 바다악어 선수 집중해야 됩니다.
바닥 쓸기.
완전제압. 웁스.
웁스. 깍꿍 물기.
낚아채기. 오, 아직 한 번의 기회가 남았습니다.
오,
날개 배기.
연파의 돌진.
와.
지금, 지금 마지막 부활이에요.
두 번째 부활도 여기까지고 마지막 부활. 여기서 성공을 해야 다음 라운드를 갈 수 있는데 성공할 수 있을까요? 과연?
소금 맛의 이빨.
이 단 회오리.
연파의 돌진.
와,
와우. 퍼펙이라서.
낚아채기. 전혀 봐주지 않는 뿔매 선수입니다.
바닥 쓸기.
날개 배기.
바닥 쓸기.
역시 새라서 바닥에 쓰는 건 약하네요. 바닥 쓸기.
바닥 쓸기.
오.
바닥 쓸기.
웁스.
읍스. 비상, 아니.
웁스. 날개 배기.
바닥 쓸기. 오, 이제 거의 마카니 뿔매 선수.
오.
바닥 쓸기.
웁스. 콕 찍기.
오. 오, 끝나버렸어요.
우와!
아, 씨.
이렇게 끝나는군요. 아, 바다가 선수 정말 잘 싸웠는데 아쉽습니다.
아,
하, 오늘은 여기까지인가요?
아. 당연하죠.
부활은 세 번밖에 못하니까요. 시청자와 약속은 지켜야죠.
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
이상 헤이쭈쭈니였습니다.